포아! 자, 포밀리 하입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영상에 들어가기 앞서서 여러분 덕분에 포라클 채널이 구독자 만 명이 되었습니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오랜만에 구독자 일만 명 기념으로 제 경험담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그런데 제 경험담을 설명드리기에 앞서서 오늘은 제목에 적혀있는 것처럼 시계 얘기를 할 겁니다. 시계 얘기를 하면은 아마도 시계를 좋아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와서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제 채널이 어떤 채널인지 간략하게만 설명을 드리자면 제 채널은 끌어당김의 법칙과 마음 공부를 하는 채널입니다. 자, 끌어당김의 법칙이 뭐냐 하면은 책 연금술사, 그리고 유재석님의 말하는 대로, 그리고 래퍼 김하온의 성공 비법, 그리고 비티에스의 성공 비법, 그리고 에스티 로더사의 씨이오 에스티 로더의 성공 비법, 간절히 상상하면 이루어진다. 내가 간절히 바라면 온 우주가 나를 도와준다. 내가 내 소망을 간절하게 내 마음속에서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그리면 그것이 이루어진다라고 말을 하는, 한때 시크릿이라는 책으로 전 세계를 강타했던 그 믿음의 법칙이 바로 끌어당김의 법칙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런 끌어당김의 법칙을 포함한 마음 공부 방법들을 여러분에게 소개를 해주는 유튜버입니다. 그런데 저는 굉장히 의심이 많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런 끌어당김의 법칙에 대해서 처음 들어보셨거나 이전에 들어봤다고 해도 이거를 받아들이지 못한 분들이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그쵸? 저 또한 그랬습니다. 믿으면 현실이 된다고? 내가 간절히 바라고 내가 상상을 열심히 하면은 그게 이루어진다고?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뭔가 사이비 같고 유사과학 같고 뭔가 이상하잖아요. 그죠? 근데 저는 의심은 많지만 호기심 또한 많아서 이게 무조건 안 된다고 생각하지도 않았어요. 혹시 되는 거 아니야? 진짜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제 자신의 삶을 가지고 실험을 시작합니다. 공부를 안 하고 성적을 끌어당기는 상상을 해보고요. 그리고 제가 가장 싫어하는 저의 원수와 친해지는 상상을 해보고요. 제가 원하는 아주 정확한 금액을 끌어당겨보기도 하고요. 제 얼굴을 바꿔보기도 하고요. 제 몸을 살을 찌웠다가 살을 빼보기도 하고요.
근데 그냥 일, 이 킬로그램가 아니라 사십 킬로그램를 찌웠다가 이십 킬로그램를 빼보기도 하고요. 그리고 제 수익을 삼십 배, 월 수익을 삼십 배 이상 올리기도 하고요. 그렇게 저는 이 끌어당김의 법칙을 스스로가 믿고 납득하기 위해서 스스로를 계속해서 실험했고 수많은 성공을 했습니다. 물론 그 수많은 성공을 하기 위해서 수많은 실패를 같이 했죠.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어, 롤렉스 시계를 끌어당기기로 했습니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시계판에는 이제 시계는 롤렉스 시계를 무시하는 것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롤렉스 시계를 인정하는 것에서 끝난다. 이런 말이잖아요. 저도 딱 그 경우와 같았습니다. 제가 맨 처음에 시계에 관심을 가질 때는 롤렉스 시계를 왜 사야 되지? 저렇게 비싼데, 저렇게 못생겼는데 왜 사야 되는 거야? 저 시계가 왜 저렇게 비싼 거야? 저렇게 못생겼는데. 처음에 봤을 때는 롤렉스 시계 너무 너무 별로였어요. 그 디자인이 너무 별로였고 너무 투박했고 하나도 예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롤렉스에는 안중도 없었, 안중에도 없었고 사람들이 잘 모르는 그런 마이크로 브랜드의 시계들에 관심을 가졌습니다. 요런 거나, 네, 요런 거, 요런, 요런, 네, 요런 마이크로 브랜드에 관심을 가졌고 이런 시계들이 이쁘다고 생각했습니다. 롤렉스 시계보다 훨씬 더. 그런데 이상하게, 정말 이상하게 계속해서 시계에 관심을 갖고 시계 사진들을 찾아보고 또 사람들이 계속해서 롤렉스 시계를 보면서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라고 하는 걸 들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보다 보니까 롤렉스 시계가 예뻐 보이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관심을 갖고 막 찾아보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롤렉스 시계가 굉장히 구하기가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굉장히 구하기가 힘들다. 돈이 있어도 못 사는 게 롤렉스다. 그러니까 이상하게도, 아이러니하게도 못 산다고 하니까 더 사고 싶은 거예요. 그죠? 이 사람 마음이 참 간사하잖아요. 이게 쉽게 살 수 있으면은 안 살 텐데 못 산다고 하니까 괜히 더 생기, 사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이 롤렉스 시계를 사기 위해서 제가 처음에는 한 일주일 정도 거의 매일 백화점에 갔습니다. 사실 제가, 어, 일 년 전만 해도 이런 명품관에 가지도 못하는 사람이었어요. 들어가지도 못했습니다. 들어가지도 못하는 사람이라서 이렇게 영상도 찍었었죠. 롤렉스 매장에 들어갈 수가 없더라 하는 그런 영상도 찍었었습니다. 그런데 불과 일 년 사이에 이렇게 롤렉스 매장에 제 안방처럼 드나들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된 거예요. 이것 또한 저는 포라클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덕분이고 또 이런 멋진 법칙 덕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어쨌든 제가 이제 매일같이 일주일 동안 롤렉스 시계를 사기 위해서 매일같이 백화점에 갔습니다. 책을 들고 가서 하루 종일 책을 보면서 틈틈이 매장에 가서 확인을 했어요. 왜 이렇게 확인을 해야 되냐? 보통 이거 이해가 안 되잖아요. 롤렉스 시계는 천만 원이 넘는 고가의 시계입니다.
물론 엔트리 모델도 있지만 대-, 보통은 천만 원이 넘는 고가의 시계예요. 그럼 내가 천만 원 이상의 돈을 쓰면서 그 물건을 사기 위해서, 그 사치품을 사기 위해서 계속해서 발품을 팔아야 된다는 게 어떻게 보면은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어요. 그죠? 보통은 천만 원씩 뭔가 물건을 돈 주고 사면은 대접을 받아야 되잖아요. 그죠? 그런데 롤렉스는 지금 전 세계적으로 품귀 현상이 있는 시계이고, 롤렉스 브랜드의 인기 모델들은 구매를 하면은 바로 중고로 팔기만 해도 몇백만 원씩, 많게는 몇천만 원씩 돈을 벌 수 있는, 천만 원 이상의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브랜드이기 때문에 이게 갑과 을이 바뀐 거예요. 그래서 이 시계를 사기 위해서는 계속해서 발품을 팔아야 됩니다. 전화를 백날 해도, 전화를 해서 어 시계가 있습니다 해서 매장에 가면은 시계가 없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왜냐? 전화로는 홀딩을 안 해줘요. 물론 홀딩이 되는 모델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인기 모델들은 전부 다 홀딩이 단 일 분도 되지 않습니다. 무조건 가서 사야 돼요. 가서. 근데 이 롤렉스 시계가 언제 들어오냐? 언제? 그건 아무도 모릅니다. 제가 전국을 다 돌면서 이 롤렉스 시계를 구하려고 다녔는데 부산, 대구, 뭐 서울 그 매장들을 다 가면서 막 들려보면서 물어봤는데 하나같이 하는 말은, 아, 저희도 언제 롤렉스 시계가 진열되는지 모릅니다. 언제 재고가 입고되는지 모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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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아는 게 뭔데? 네, 모른다는 말만 계속 듣게 돼요. 언제 나올지 모릅니다. 저희도. 아침에 문을 열자마자 들어올 수도 있고, 아니면 점심을 먹고 왔는데 들어왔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문 닫기 뭐 한 시간 전에 들어올 수도 있고, 언제 들어오는지 전혀 알 수가 없는 겁니다. 그리고 어느 날짜에 들어오는지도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일요일날 들어올 수도 있고, 뭐 화요일날 들어올 수도 있고, 뭐 목요일날 들어올 수도 있고, 완전 모든 게 다 랜덤이에요. 그런데 하루에 방문하는 방문자 수는 수백 명이 넘고 전화도 하루에 수백 통이 온다고 해요. 이게 롤렉스를 구하려고 롤렉스 매장에 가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여러분이 서 있으면은 줄지어 사람들이 계속 옵니다. 사람들이 줄지어서 계속 오고 전화가 쉴 새 없이 계속 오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내가 매장에 딱 들어가는 그 타이밍에 시계가 딱 진열이 되거나 아니면 진열이 딱 되어 있어야지만 살 수 있는 그런 시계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일주일 동안 열심히 발품을 팔아봤는데 아무리 가도 롤렉스 시계를 구경을 못하는 거예요. 그냥 인기 모델이 아니라 인기 없는 비인기 모델도 단 한 개도 구경을 못했습니다. 일주일 내내 백화점에 살았는데도 팔렸다는 얘기는 들었어요. 아, 고객님 지금 저기 옆에 있는 고객님이 사셨습니다. 구매하셨습니다. 아, 방금 전에 팔렸습니다. 방금 저기 저 고객님이 사셨습니다. 이런 얘기는 몇 번 들었지만 제가 살 수 있는 기회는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 어떤 모델도. 물론 오천만 원이 넘어가는 고가의 금통 모델, 금으로 된 시계들은 몇 개 있었어요. 근데 그 밑에 오천만 원 이하의 모델들은 단 한 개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한동안 포기를 했었어요. 포기를 하다가 제가 이제 일 대일 컨설팅도 합니다. 일 대일 맞춤 솔루션이라고 해서 여러분들의 무의식을 바꿔주는 그런 컨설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이 맞춤 솔루션을 하는 이 포밀리가 자신의 꿈이 너무나도 어렵고 이것은 불가능하다고 저한테 계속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힘든지 아냐고 계속해서 저한테 얘기를 하면서 자기는 이거 할 수 없을 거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포밀리한테 제안을 했습니다. 아, 그래요? 그러면 제가 이 구하기 힘든 롤렉스 시계를 한번 사보겠습니다. 사람들이 다 안 된다고 말하는 이 롤렉스 시계를 한번 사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만약 이걸 산다면은 그러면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조금 더 희망이 생기지 않을까요? 할 수 있다는, 아, 정말로 뭐든지 할 수 있구나 라는 그런 마음이 조금 더 생기지 않을까요? 하면서 게임을 제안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롤렉스에서 제일 구하기 힘들다는 시계 중에 하나인 요 시계, 제가 산, 자, 이거는 튜더 매장 가서 네, 받아온 장미꽃이고요. 가장 구하기 힘들다는 시계 중에 하나인 요걸 사왔습니다. 자, 그래서 먼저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언박싱이 잘 될지 모르겠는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도 지금 처음 봅니다. 제대로 못 봐갖고. 이거는 튜더에서 받은 거고요. 튜더 들려서. 자, 롤렉스 박스 잘 안 보이네요. 박스 있고요. 그리고 롤렉스 휴지 보이시나요? 끝에 <laughs> 롤렉스 휴지, 요 롤렉스 휴지고요. 이건 뭔지 모르겠어요. 휴대용 시계에 담는 그런, 그런 건가? <laughs> 저도 잘 모릅니다. <laughs> 네, 요게 있고요. 이거는 자, 롤렉스에서 받은 이제 시계 닦는 천, 부드러운 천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롤렉스 컵받침, 컵 홀더, 뭐냐, 네, 컵받침이고요. 이것도 롤렉스 휴지. 이거는 딜러님 명함. 그래서 시계를 보여드리면은, 자, 언박싱을 해보면은, 자, 롤렉스 박스 보이시죠? 열어서, 자, 초록색 상자가 나오고요. 어후, 이걸 너무 만져보고 싶었어요. 너무, 진짜 너무 좋은데. 자, 요렇게 보시면은, 오, <laughs> 네, 너무 좋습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자, 자, 보이시나요?
자, 맞습니다. 어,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롤렉스 지엠티 마스터 투, 자, 펩시라고 불리는 모델입니다. 펩시라고 불리는 모델이고요. 자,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빼보면은, 자, 요렇게. 어, 여기, 여긴가? 카메라가? 잘 안 보이네요. 자, 요렇게 있고요. 시계가 있고, 어, 이렇게, 자, 그린 메달이 있고요. 그린 메달. 그리고, 자, 이렇게 보여드려야 되나? 자, 그리고 여기 안쪽에, 어, 좀 각도가 이상하긴 한데, 조금만 올리면, 자, 여기를 열면은 보증서가 있고, 그리고 이건 뭔지 모르겠는데, 서비스, 서비스 카드 어쩌고저쩌고 써있고, 이것도 뭘까요? 설명서인가? 네, 하여튼 또 이렇게 하나 또 있고요. 사실 관심이 없습니다. 시계 말고는 관심이 별로 없기 때문에 아직 뭐가 있는지 잘 몰라요. <laughs> 자, 그래서 이렇게 구매를 했고요. 아, 지금 차고 있는 시계는 이렇게 오리스 시계, 오리스 그레이트 베리어 리프 쓰리 한정판 모델입니다. 한정판 모델이고요. 요 시계는 이백팔십오만 원짜리 시계입니다. 이것도 이쁘죠? 시원하고. 네, 이렇게 색깔 들어간 시계를 전 좋아해요. 색깔 들어간 시계. 그래서 이걸 먼저 풀고 한번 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너무 예쁘죠? 자, 여기 왕관 어딨니? 네, 여기 이렇게 왕관 있고요. 자, 풀고 딱 이렇게. 아, <laughs> 네, 진짜 와, 너무 예쁘다 진짜. 네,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 시계가 여러분들이 이제 시계를 안 좋아하시거나 시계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 시계가 왜 그렇게 비싼지에 대해서 이해가 안 되실 수 있어요. 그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처음 보시는 분들이 볼 때는 약간 장난감 같기도 하고 고급스럽지 않다고 느낄 수 있어요. 그죠? 오히려 이것보다는 롤렉스에서 데이트 저스트라는 모델 있는데, 네, 여기에 띄워드릴게요. 네, 이 모델이 훨씬 더 뭔가 고급스럽고 예쁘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근데 시계 활동을 계속 하다 보면은 모르겠습니다. 이게 세뇌를 당해서 그런 건지 이 모델이 너무나도 구하기 힘든 걸 알고 이 모델이 얼마나 고가에 거래가 되고 있는지 알기 때문에 예뻐 보이는 건지 모르겠지만 어, 전 너무 이 모델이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어요.
너무 이쁘죠? 이 시계는 제목에도 써있지만 이천이백만 원짜리 시계입니다. 물론 시계가 백화점에서 살 때 이천이백만 원이 아니라 중고로 팔 때, 중고로 살 때 이천이백만 원이라는 소리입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시장에 형성된 가격이 이천이백만 원짜리인 시계예요. 근데 정가는 얼마냐? 백화점 정가는 천백이십오만 원입니다. 왜 중고가가 백화점 정가보다 거의 두 배 가까이 비싸냐? 왜 천만 원 이상이 비싸냐? 그만큼 구하기 힘들다는 거예요. 그만큼 매장에 잘 입고가 되지 않는 모델입니다. 제가 이제 돌면서 물어보니 각 매장에 보통 일 년에 한두 개 정도가 네, 들어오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리고 몇몇 매장 직원들은 제가 아, 올해 혹시 이 모델을 본 적 있긴 하냐 라고 물었을 때 한 번도 본 적이 없다라고 말하는 직원들도 꽤 많았습니다. 롤렉스 매장에서 매장 직원조차, 매장 직원도 어, 못 보는 그런 시계, 보기 힘든 시계. 물론 오랫동안 일하신 분들 보셨겠지만 하여튼 그 정도로 사기 힘들고, 그리고 사람들은 이 시계를 구하는 사람들, 롤렉스라는 시계를 살려고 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롤렉스에서 살 수 있는 모델은 서브마리너 non-date 모델, 서브마리너 그냥 블랙, 데이트 블랙 모델, 그리고 서브마리너 그린, 그리고 잘 쳐줘야 지엠티 마스터 투 배트맨, 이 정도가 롤렉스에서 살 수 있는 마지노선이라고 말을 하고, 어, 이 펩시 모델과 이제 세라토나라고 불리는 데이토나 스틸 모델은 일반인들이 구할 수 없는 시계다, 브이아이피들만 구할 수 있는 시계다라고 말하죠. 그런데 자, 보시다시피 저는 부자도 아니고요. 그리고 뭐 브이아이피 당연히 아니고요. 롤렉스 매장에, 자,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일 년 전만 해도 롤렉스 매장에 들어가 보지도 못하는, 들어가려고 시도도 못하는, 네, 그런 완전 짠돌이 인생이었고, 네, 명품의 명자도 모르던 그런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 롤렉스랑 아예 연관이 없고요. 그냥 롤렉스 매장에 가서 이렇게 시계를 사오게 됐습니다. 어떻게? 끌어당김으로. 그래서 자세한 얘기는 제가 다음 편에서 이어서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시계를 구하게 된 과정과 그리고 어떠한 방식으로 제가 이 끌어당김 포라클을 활용을 했는지, 그리고 롤렉스의 정책이나 롤렉스 시계를 이제 백화점에 사는 것을 성골이라고 부르는데 성골 팁 같은 것들을 제가 다음 이 편에서 정리를 해서 네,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여러분들이 무엇을 바라든 간에 여러분들이 간절히 바라고 또 그것을 믿을 수만 있다면, 여러분들이 그 소망을, 그 어떤 꿈을, 어떤 목표를 이룰 수 있다고 믿을 수만 있다면 그것은 무엇이든지 성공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 시계를 구하는 과정에서도 굉장히 많은 심경 변화가 있었어요. 하지만 결국에는 이 시계를 구할 거라는 확신에 이르렀고, 그 뒤에는 제가 어떤 불안함도 없이 이 시계를 찾아 나섰고, 그리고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제 입장에서 굉장히 신기한 방식으로 굉장히 신기한 방식으로 이 시계를 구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자세한 얘기는 제가 다음 영상에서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예쁘죠? 네, 제 눈에만 예쁠 수도 있습니다. 우리 포밀리들 눈에는 안 예쁠 수 있습니다. 근데 제 눈에 너무 예쁘고요. 지금 제가 이 시계를 샀다고 하니까, 그리고 이 시계가 중고가가 천만 원 이상 비싸다고 하니까 부모님도 그렇고 제 친구들도 그렇고 다들 언제 팔 거냐고, 팔면은 오백만 원 자기 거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네, 끌어당김의 증거이기 때문에 팔지 않을 생각이고 당연히 열심히 찰 겁니다. 네, 열심히 차면서 여러분들에게 끌어당김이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로서 예쁘게 착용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